네, 519입니다. 519. 아까 전에 518원 그 수산물 유통시장 구조를 했고요. 518원, 그래서 내일 강의를 하겠지만, 시장 구조, 뭐 하여튼, 그 다음에 지금 519는, 친환경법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친환경법. 친환경법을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내일 강의는 1차 이론서 나간다 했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는 거의 이제 그 해석대로 보완만 들어갈 거고, 그리고 2차를 나갈 겁니다. 내일부터는. 자, 본격적으로 2차 위주로 4, 5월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2차가 답답해집니다. 2차가 저는 굉장히, 저는 2차의 두려움을 알기 때문에 2차를 지금 하지 않으면은 제가 나중에 욕을 들어먹습니다. 그래서 2차를 지금 여기 그 적중 80선을 해가지고, 이걸 그 1차고 중복이 거의 65, 75%가 되잖아요. 중복되는 거는 2차 찾아가지고 할 겁니다. 마지막까지는 한 20%, 30%야 나중에 2차 할 때만 하겠지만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친환경법을 지금 올렸는데, 어제 친환경법을 하다가 말았죠. 친환경은 약칭이 보는데, 친환경법도 보면요, <clears throat> 친환경 농업, 그러니까 친환경 그 농어업법입니다. 농어업법입니다. 친환경 농어업법인데, 이걸 보면은 보통 두 개 세 문제 나왔거든요. 근데 이때까지는 그 친환경에 대해서 이제 국민의 이제 그 지속 가능한 농업인의 육성하여 지속 가능한 친환경 정비하겠다. 생산자 소비자 보호한다. 환경오염을 줄이고 그리고 환경 보존 기능을 증대하고 이런 말을 썼잖아. 목적과. 그리고 정의에서 친환경 농업, 친환경 농수산물 이런 용어만 먼저 나왔습니다. 유기 오가닉, 유기농산물, 무농약 농산물, 무항생제 농산물, 무항생제 수산물, 비활성처리제 비사용 수산물, 무농약 농산물 등이란다. 이런 거하고 유기식품이란, 비식용 유기가공품이란 직접 섭취하지 아니하는 방법을 사용하는 소비를 위하여 유기농 수산물의 원료 또는 뭐 한다 이런 말하고, 이 용어만 일단 그 두세 번이 놓고 이제 다른 것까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사업자란 친환경 수산물, 유기농업 자재를 제조, 생산, 가공하는, 취급하는 업을 하는 개인 법인을 말한다. 이것도 사회 때 나왔네. 국가 지자체도 관련돼. 해수부 장관이 지금 하는 겁니다. 여기에 어떤 권한이 있는 장은 해수부 장관입니다. 그 다음에 친환경업, 농업, 유기식품 등의 육성 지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친환경 농업의 실천계획, 그 다음에는 농업으로 인한 환경오염 방지, 그리고 자원보호, 그 다음에 사업장에 대한 조사, 친환경업의 기술 보급, 친환경 농업에 대한 교육훈련. 누가 있으면 농림수산부도 되고 해수부 장관도 되고 지자체단체도 장도 되네요. 친환경 수산물 소비자 관계 공무원까지도 교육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기식품 등의 인증관리, 이게 지금 두세 번이 나왔거든요. 그래 유기식품 등의 인정, 장관은 유기식품 등의 산업 소비자 보호를 위하여 유기식품에 대하여 인정할 수 있다. 그래 인증품을 받는 거죠. 거기에 관계되는 생산 제조 가공은 해수부령, 농림축산부령으로 정한다. 신청심사, 인정 유효기간은 받은 날로부터 1년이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인사업자 준수사항, 인정했으면 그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수입 유기식품의 신고, 인정의 취소, 거시는 그 밖의 방법으로 인정받으면 안 되겠네요. 동등성 인정, 요거 지금 동등성 인정인데 외국에서 이제 받았네, 그죠? 유기식품에 대해 시행하고 있는 외국의 정부 인정기관이 우리나라와 같은 수준의 적합성을 보장할 수 있는 원칙과 기준을 적용함으로써 이 법에 따른 인정이 동등하거나 이상의 기준 인정제도를 운영하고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그에 대한 검증을 거친 후 유기가공식품 인정에 대해 우리나라 유기가공 인정과 동등성을 인정할 수 있는 상호주의 원칙이 적용된다. 이는 동등성 인정, 그 다음에 유기인정 식품의 인정기관, 해수부 장관들이 다 못하니까 그러니까 단체를 인정기에 지정해가지고 인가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인정심사원, 이것도 기출이 나왔죠. 인정심사원. 그 다음에 인정기관의 준수사항, 그 다음에 인정 업무의 후업 폐업, 그리고 인정기관의 지정취소, 이거는 2차 주까지도 2차 준비해야 되나? 하여튼 고민해 보겠습니다. 해수부 장관, 농림수산부 장관은 인정기관이 다음 각국의 어느 하나에 해당 경우에 지정을 취소하거나 6개월 이내의 기간을 자하여 행정시정명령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업무의 전부 일부 정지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단 1호 제 몇 호 뭐 이런 거는 거짓말 거백 부정한 방법 1, 2, 인정기관의 파산 폐업 이런 거 당연히 날라가겠네요. 명령을 받고 정지기간 인정을 한 거, 및 2호부터 그리고 정당한 사유 없이 1년 이상 안 되고 5. 고의 중대한 과실로 1에서 5개까지 6개는 무조건 어떤 지정을 취소한다네요. 유기식품도 인증사업자 인증사기관의 사후관리, 누구든 땅 갖고에 어느 하나의 행위를 해서는 아니 된다. 거짓이나 그 부정 방법으로 20조에 따라 인정을 받거나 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인정품의 인정사업자 사후관리, 인정기관에 대한 사후관리, 인정기관의 승계. 승계는 사망하면은 그 다른 사람이 이제 그 계속하여 상속이 되겠죠. 근데 계속 제조 강구 안 하는데 상속인이 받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인정기관이 그 사업을 양도했으면 양수인, 이렇게 합병했으면은 존속가능 합병이겠죠. 그 법인이 승계가 되겠네요. 무농약 농수산물의 인정. 농림수산부 해수부 장관은 무농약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고요. 인정기관 지정. 그 다음에 이제 유기농업자재 공시 품질 인정이 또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기간 공시를 받았으면은 이 공시 받은 거는 3년이라는 거죠. 공시. 농업 자재 같은 거는 좀 많이 주야겠네, 그죠? 3년입니다. 그 다음에 공시 등의 표시 취소, 공시기간의 지정, 또 이제 천천히 좀 시간, 그 준수사항 같은 거, 시간 날 때 좀 자주 좀 읽어 보셔야 됩니다. 지정 취소. 1차에서는 그 한 문제, 두 문제 놓고 2차도 안 놓을 수도 있겠지만, 이걸 시간 날 때 보지 않으면은, 포기하는 상황이 됩니다. 나중에는 양은 많고 점수는 <clears throat> 비율은 작으니까 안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지금 있을 때 봐둬야지. 내일도 가능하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론서 나갈 때 이론서 보면은 1차 이론에 워낙 이렇게 해도 지금 거의 700이 페이지 보니까 제가 많이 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친환경법에 뭐 관리 지원한 법률은 141페이지는 있습니다. 1차 이론서에 141페이지 있거든요. 내일 이걸 친환경 유수에 관한 법률 141페이지부터인데 제16장 141페이지거든요. 141페이지 1차 이론서. 네, 이걸 지금 내일은 나가겠습니다. 나가는데 하여튼 내일 한번 나가보겠는데, 이거는 뭐야, 시행령, 시행규칙 같은 건 별로 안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이거 좀 시간 날 때 봐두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무농약 인증제도, 이거는 좀 분리를 시키니까 좀 보치, 벌칙.
일단 법은 1차 이론서 요번에 놓은 거 141페이지는 올려놨거든요. 내일 이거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141페이지부터 진도를 나갈 테니까 친환경 농어업법 이거 좀 봐두셔야 됩니다. 물론 여기에 보면은 자, 친환경법이 있지만 친환경법에 들어가면은 그 물론 시행령 시행규칙도 있습니다. 별표도 있고, 이 별표에 들어가면 허용범위 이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별표에 들어있거든요. 이게 지금 기출문제 아닙니까? 유기수산물, 사료첨가물, 그 다음에 뱀장어는 수산동물이 없을 때 쓸 수 있고요. 수산물이 있을 때 석회성, 백운성, pH 조절, 이거 기출문제가 그 보면은 있거든요. 이거 보셔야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유기가공식품, 무항생제 생수화물에 사용 가능한 물질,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친환경 위생하라는 법률 별포가 이게 뭔가, 이게 이제 여기 별표 허용물질의 종류 친환경법에, 이걸 지금 보면 두세 개를 맞추기 위해서 한다. 물론 나중에는 포기해야겠죠. 짧은 시간이니까 뭐 한 달 남다고 막 공부 안 해서 상에서 한 달 남았다 이러면은, 그죠. 지금은 가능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별표 같은 거 찾아보셔야 되고요. 별표 정리, 이거 보면은 이제 허용물질, 사용 가능한 물질, 어분과 어유 이런 식으로 지금 다시 한번 정리해 놨거든요. 저도 이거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계속 봐가지고 감을 익혀 주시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제 워낙 그 비율 자체로 두 문제에다가 막 이렇게 들어가니까 안 보는 경향도 많고 하는데, 우리한테는 좀 민감합니다. 나중에 2차 쓸 때 이게 숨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봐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여기 보면은 그 친환경 쪽에 이제 1차 코너에 들어가면요. 별표 있고, 어법, 허용범위 별표, 친환경, 별률, 과태료 규정. 친환경에도 과태료가 있습니다. 일반 규정. 과태료란 것은 위반 행위의 횟수에 따라 과태료 과정과 부과 기준, 최근 1년 같은 위반 행위를 과태료 부과 처벌 적용한다. 이런 식으로 과태료 근거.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 이렇게 과태료까지는 정리를 참 못하겠죠. 포기하는. 그렇지만, 야, 이런 게 있구나. 과태료 가진 것 같은 게 있겠구나. 이 정도까지는 해놔야 됩니다. 이제 아무리 비율이 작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친환경에 보면은 시행령, 시행규칙이 있습니다. 어디 갔노? 지원에 관한 시행규칙 별표였네. 과태료. 시행령이죠.
시행령을 보면은 친환경어업에 관한 기여도 이게 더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최근에 우리가 지금 기출문제입니다. 이거. 친환경법 보시면 있을 겁니다. 2행과 3행가. 제가 오늘 1차 정리하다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다 못하고 그냥 오타하고 이런 게 잡는다고 일단 출판사 다시 넘겼습니다. 이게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넘겨버렸는데, 이게 지금 기출문제죠. 기여도. 인증 소관, 지정의 평가, 권한의 위임 위탁. 이것도 보완 좀 하려 했는데 보완까지 못했습니다. 오타는 거의 많이 잡은 것 같는데 그래도 오타 놓을 겁니다. 그리고 요번에 저 여수에 있는 분들이 많이 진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오타 좀 많이 잡았습니다. 제가 저 부끄러운 쪽에 오타도 있고 이랬는데 잡으려 많이 감사합니다. 일단. 그리고 하시다가 좀 이렇게 뭐가 있으면은 저한테 이렇게 컴퓨터라도 올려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바로 즉각즉각 하겠습니다. 해안수 소관의 법률 시행규칙도 있습니다. 보세요. 친환경, 유기, 무항생제는 것도 용어의 허용물질 이런 게 있잖아요. 별표에, 그죠? 별표에 따른다. 육성 지원하겠다. 그러고 나서 여기 인정 절차, 인정 기준 이런 걸 좀 눈에 있을 때 뭐 재심사, 인정 변경, 인증서 발급, 재발급, 준수사항. 저도 이거 하면서 과연 우리 저 김동현 상기인자 수분사 그 형님은 그러더라고. 이게 참 공부하는데 저 계륵이다 이런 말을 썼습니다. <laughs> 적절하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시간 있을 때 이렇게 자주 반하면은 마찰 수 있습니다. 시간 있을 때. 인정기준 이것도 별표잖아요. 그죠? 무하생지 인정기준은 별표에 따른다. 제가 한번 일단 밑으로 한번 내려놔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나면 이 별표들을 쫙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아, 예, 그렇죠. 여기 보세요. 이 별표 많죠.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이런 걸 바라는 겁니다. 시간 나면. 이런 식으로 일단 인증기관의 재심사, 지정심사, 뭐 이렇게, 인증기관의 갱신 절차. 참, 김동현 형님이 수분사 대구에 있는 형님이 하는 말씀이 참, 계륵이다 말을 쓰고, 아, 저렇게 말해도 되나 했는데 지금 그걸 느낍니다. 그 형님도 이제 포기하자니 그렇고 뭐 이러시니까 일단 그렇다. 친환경 농업법에 대해서는 1차 기초 이론서 141페이지를 해가지고 일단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일단 마무리를 짓고 <clears throat> 다음에 이제 그 520원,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520원 아까 전에 올린 거, 수산물 성분 신선도 측정 방법 부표입니다. 이걸 하겠습니다.